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합과 이세벨에 대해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열왕기상 21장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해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 자나 놓인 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라고 아합과 이세벨에 대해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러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이 그들을 비참한 죽음 가운데 심판하시게 되는가? 열왕기상 21장 20절 하반부에 보면 우리가 잘 쓰지 않는 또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접하지 않는 표현이 나오는데 왜 하나님께서 아합과 이세벨을 그렇게 심판하시는가? 열왕기상 21장 20절 하반부에 보면 네가, 그러니까 아합이죠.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라고 이야기해요. 네가 네 자신을 팔아. 그러니까 우리가 우상을 숭배했다든지 또 어떤 죄악을 저지르고 악을 행했다든지 그러한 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러한 모든 행태들을 이렇게 표현하신 거예요. 네가 네 자신을 팔아버렸다. 우상에게 팔아버렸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표현하셔요. 꼭 어떤 장사치들이 매매하듯이 어떤 이익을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자신을 팔아버리는 그러한 행태 참 심각하거든요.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힘과 은혜와 능력을 가지고 살아야 될 그 인생들이 지금 아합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래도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택함 받았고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그가 자기의 자신을 그렇게 팔아버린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자신의 영혼을 팔고 자신의 삶을 팔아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긴 것에 대한 하나님의 그 심판의 말씀이 선포된 거죠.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예후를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십니다. 예후의 이름의 의미는 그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름 의미는 참 좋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예후가 또 정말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지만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졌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여간 예후의 이름의 의미는 그는 여호와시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예후를 왕으로 세우셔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요람, 열왕기하 3장에는 여호람이라고 했는데 똑같은 인물입니다. 요람을 배반해서 그를 죽이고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죠. 우리가 어제 보았던 24절부터 26절까지 이야기예요. 예후가 반역을 하죠. 요람을 배반을 해서 그렇게 이스라엘 왕을 요람을 살해해요. 왜 요람, 그러니까 아합의 아들인 요람을 이렇게 죽이는가? 그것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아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나타내기 위해서 아합의 아들 요람을 죽이는 거예요. 아합과 이세벨 또 그리고 그의 아들 여호람, 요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에 대해 심판하기 위해서, 그 심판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이 배반하다라는 히브리 단어의 카샤르라는 이 단어는 상반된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배반하다, 반역하다라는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협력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협력하다. 배신하고 배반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결국 그 배신과 배반은 다른 한편에는 협력하고 단결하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후가 요람을 배반한 거지만 하나님께는 어떻게 된 거예요? 협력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쓰임에 하나가 된 거라는 거죠.
예후가 요람, 여호람에게는 반역의 행태로 나타나지만 하나님의 뜻하심을 이루기 위한 협력의 행태로 보인 것이 요람을 배반하여 그를 죽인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합의 집에 대한, 집안에 대한 심판을 위해 예후를 도구로 쓰시죠. 그리고 결국 아합의 아내인 이세벨, 요람의 어머니인 이세벨을 이렇게 죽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이 일찍이 아합의 아버지인 오므리에 대한 심판을 실질적으로 행하게 돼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비참하게 아합과 이세벨에 대해서 심판하시는가? 앞서 열왕기상 21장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그 아합과 이세벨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를 보면 참 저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즉 자기 자신을 팔아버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악한 행태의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아합과 이세벨에 대해서, 즉 오므리 가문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신 거예요. 잠깐 다시 한번 보면 열왕기상 16장 30절부터 33절까지 아합에 대한 평가를 이야기하는데 연거푸 이렇게 이야기하셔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라고 아합에 대해 열왕기상 16장에서 평가를 합니다. 그만큼 아합은 하나님과는 전혀 관계없이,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을 안다니까요. 오늘날 우리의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해요. 그런데 그렇게 이전의 모든 왕보다 심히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게 한 그러한 행태를 보인 거죠. 아합의 아내 이세벨은 어떤 평가를 받는가? 열왕기상 21장 25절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라고 이야기해요. 열왕기상 21장 25절에.
이세벨이 아합을 충동하였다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이 충동하다라는 말은 꾀다, 유혹하다 라는 그런 의미였어요. 어떤 사람으로 하여금 잘못된 행위를 하도록 부추기고 선동하는 교활한 행위를 충동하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의도 자체가 뭐냐면 나쁜 일을 하도록 하는 거예요. 아내가 남편이 나쁜 일, 옳지 않은 일을 하도록 계속 유혹하고 꾀이는 그러한 일을 했다라는 거죠. 더 올라가면 이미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어긴 아합의 아버지 또 그 윗선대들 자유롭지는 못하겠지만 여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거역하고 거역하고 거역한 것들이 결국 아합이 이세벨의 충동에 의해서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받게 되었다 라고 할 수 있죠. 아합의 그런 우매함, 분별하지 못함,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또 이세벨이 꾀이는 그 꾀임에 빠져서 이렇게 자신을 팔아버릴 만큼, 우상에게 팔아버릴 만큼 악을 행한 것. 우리 인간은 관계적인 존재라고 이야기했어요. 나 혼자만 잘해서 결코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관계 안에서 서로 어떤 영향력을 주고 있는가. 미안하지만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내 신앙 하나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다른 사람의 신앙이 내게 엄청난 영향을 미쳐요. 그것도 특별히 부부간이나 가족들끼리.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각자가 신앙도 지키지만 상대방의 신앙이 어떠한지 항상 이렇게 관심을 갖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아합과 이세벨의 그 행태에 대해 하나님은 심판을 말씀하셨고 오늘 우리가 읽은 30절부터 37절까지 그 심판의 말씀이 실제가 돼요. 아합의 죽음 이후 그리고 이세벨이 비참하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적은 자기를 죽이는 사람은 가까이에 있어요.
32절에 보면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어때요? 이세벨 옆에 있던 내시들이 이세벨을 창문으로 떨어뜨려 죽입니다. 우리는 사람이라면 물론 믿고 같이 이렇게 더불어 살아야죠. 그러나 사람은 믿을 존재가 못돼요. 미안하지만. 가까이에서 시종을 들고 뭔가 서로 돕고 협력하는 관계인 것처럼 보여지지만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자신을 죽이는 그러한 일들도 일어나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위해서 예후가 반역을 일으켰고 예후를 돕는 사람들은 아합과 이세벨에 가장 가까이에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물론 신뢰도 하고 또 사랑도 하고 믿기도 해야 되지만 정말 우리가 신뢰하고 믿어야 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이런 심판은 이미 예언되었고 그 예언된 이후 약 14년의 시간이 지난 이후에 오늘 이세벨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14년의 시간이란 시간 동안 아합의 가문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이겠죠. 그러나 패역한 인생은 자신의 어리석음과 한계를 깨닫지 못하고 결국 이렇게 비참한 죽음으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지금 이 시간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회개의 시간이에요. 우리는 은혜 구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기를 당연히 그것도 있죠. 그런다. 궁극적으로는 우리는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로워졌다 할지라도 늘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살아가는 존재들이에요. 이거는 누구나 할 것 없이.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은 주여 은혜를 구하는 것, 이것보다 더 선행돼야 될 게 뭐냐면 나의 연약함과 내 부족함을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있는 이런 어리석음을 늘 회개하는 시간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는 것이 전제예요, 전제. 그런 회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는 것이죠.
아합과 이세벨에게 하나님이 시간을 주시면서 회개의 기회를 주셨죠. 그러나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그 인생들은 약속하신 말씀대로, 선언하신 대로 이러한 비참한 죽음으로 인생을 마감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교훈으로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도록 택하신 인생들의 협력을 통해 역사하신다. 하나님은 말씀이 성취되도록 택하신 인생들의 협력을 통해 역사하셔요. 배반인 것처럼 보이지만 또 그것도 하나님의 협력. 우리 각각의 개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고, 두 번째는 우리 인생에게 주어진 지금의 시간은 누구나 회개의 기회로 주어진 선물이다. 누구나 회개의 기회로 주어진 선물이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우리는 회개하고 그 회개를 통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것이죠. 한 가지 더 보면 아합과 이세벨의 어리석음이 우리 부부 혹은 가정의 모습은 아닌지 깊이 살펴보자. 좋은 의미로 부창부수여야죠. 그런데 좋지 않은 의미로 부창부수면 되겠습니까? 정말로 우리의 미련하고 어리석음이 부부지간에 또 아니면 우리 가정이나 공동체에 악영향으로 끼쳐지면 안 되잖아요. 아합과 이세벨의 이런 어리석음 반면교사 삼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 이제 10장 이하에도 아합의 아들들에 대한 심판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오므리의 가문, 그리고 그 아들 아합, 이렇게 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하신 말씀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비참한 그런 말로를 보게 되죠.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삶을 조금 더 이렇게 잘 점검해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더 가까이 나가고 그 선하신 뜻에 합당하게 살아서 우리 자신뿐 아니라 우리 자녀들과 우리의 가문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귀하고 아름다운 가문으로 세워질 수 있는 그런 귀한 오늘 한날 우리의 신앙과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